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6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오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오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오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붙잡힘이 행복일까요? 붙잡혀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일까요? 붙잡힌 것이 행복하다는 것은 역설적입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붙잡히는 것을 싫어하고 붙잡혀 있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고 싶은 것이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붙잡힘이 행복이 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성경은요, 붙잡힘이 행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주일은 주님께 붙잡힌 날입니다. 정한 날 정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 이게 바로 붙잡힌 시간이요, 붙잡힌 날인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이 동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마음이 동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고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기 때문에 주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붙잡혀야 됩니다. 누구함께 붙잡혀야 됩니까? 바로 하나님께 붙잡혀야 됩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하나님께 붙잡혀 있습니까? 세상에서 내가 지위가 무엇이건 내 재산이 얼마고 부동산이 얼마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과연 하나님께 붙잡혀 있는 사람인가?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붙잡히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 세상에 수많은 지팡이가 있었지만 오직 하나님께 붙잡힌 모세의 지팡이만이 홍해를 가를 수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 지팡이나 홍해를 가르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지팡이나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 지팡이나 반석에서 물을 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지팡이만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목사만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성도만이 이 세상에서 기적을 일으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십시오. 어린아이의 도시락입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 작은 어린아이의 도시락이 주님의 손에 붙잡히니까 장정만 5,000명, 약 2만 명 이상 먹고도 12광주리가 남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손에 붙잡혀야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야 살 수 있고요. 하나님께 붙잡혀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어떠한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를 보십시오. 예수님을 모른다고 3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입니다. 주님이 찾아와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하고 3번 부끄러움의 고백을 했던 베드로입니다. 그가 주님의 손에 붙잡히니까 사도행전에 넘어가서 어떠한 역사를 이룬지 아십니까? 그를 통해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니까요, 예루살렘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앉아서 구걸을 합니다. 평상시 같으면 그냥 지나갈 수 지나갔지만 이 예수님께 붙잡히니까 이 베드로가 어떻게 그 일을 행하는지 보실까요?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를 잡아 일으켰더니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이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붙잡히면요, 여러분을 통해 기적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께 붙잡히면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주님께 붙잡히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앞길이 활짝 열리고 주님을 위해 쓰임받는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베드로가요, 주님께 붙잡히니까 어떤 능력이 나타납니까? 사도행전 2장 41절 말씀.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베드로가 주님께 붙잡히니까요, 베드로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붙달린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주 앞에 돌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사도행전 4장 13절 말씀 보니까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베드로가 말하는 것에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갈릴리 어부 출신입니다. 공부한 적도 없습니다. 배운 적도 없습니다. 근데 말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감동의 설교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놀랍니다. 여러분, 설교를 하려면요, 신학을 공부해야죠. 성경을 연구해야죠. 히브리어, 헬라어 원어를 봐야죠. 많은 신학 서적을 참고를 해야죠. 또 내가 그렇게 살아야죠. 그리고 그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설교인데, 베드로는 그런 과정이 전혀 없었지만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성령의 손에 붙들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능력의 설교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 베드로가 주님께 붙잡히니까 치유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5장 15절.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병든 자들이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그림자라도 쐬려고 몰려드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실제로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어부 출신 베드로. 하지만 그가 주님의 손에 성령께 붙잡히니까 치유의 능력을 나타내는 놀라운 사도가 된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질병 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고 계시다는 것을 느끼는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손에 붙잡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용하시고 교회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 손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고 놀라운 능력의 역사 나타내며 살기를 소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